눈에 띄게 늘어난 연골을 보았을 때 무언가가 박혀 있었던 것이었죠. 이러한 이야기는 외계인 납치 이야기들 사이에서 다소 흔한 이야기죠. 하지만 이 사건을 유명하게 만든 것은 사건의 목격자로 추측되죠. 천구백구십일 년 린다가 납치된 지 거의 이 년 만에 홉킨스는 경찰로부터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에 있었던 어떠한 편지를 받게 됩니다. 경찰관인 두 사람은 당시 린다의 집 근처에 있는 다리 밑에 앉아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그들은 빗속으로 들어가는 세 명의 낯선 존재와 나란히 공중에 떠있는 한 여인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 여성을 돕지 않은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꼈으며 한 경관은 신경쇠약에 걸리기까지 했다고 하죠. 이유는 모르지만 홉킨스는 린다에게 경찰관들과 접촉하지 말라고 말했죠. 두 경찰은 그날 밤 그들이 본 것에 대한 답을 찾는 것과 그들의 이름이 리차드와 댄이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 린다를 여러 번 방문하게 되었죠. 그런 그들을 린다는 만나지 않고 홉킨스에게 보냈고 몇 주 후 홉킨스는 편지를 받게 됩니다. 이 편지에는 사실 그 두 명의 경찰관이 경찰관이 아닌 어떤 정치인의 경호원이었다는 사실이었죠. 납치 당시 두 명의 경호원들과 같이 상황을 목격했던 어떤 정치권 인사의 서명이 편지에 있었다고 하죠. 일부 유에프오 학자들은 이 정치권 인물이 전 유엔 사무총장인 하비에르 페레스 드 쿠엘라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증거적 측면에선 뭔가 있어 보이지만 홉킨스는 리처드와 댄을 실제로 만난 적은 없고 오로지 편지를 통해서만 연락을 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했죠. 이 부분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홉킨스가 린다의 속임수의 희생자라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린다 혼자서 리차드와 댄인 척했거나 어떠한 다른 무리의 사람들을 이용해 사건을 조작했을 수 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홉킨스와 함께 일했던 유에프오와 외계인 납치 연구원인 숀 에프 밀즈에 따르면 공개 기록에 스물세 명의 증인이 있었다고 하죠. 가족, 친구부터 낯선 사람에 이르기까지 다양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 중 세 명은 뉴욕 근처의 뉴욕 포스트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중 한 명은 스티븐 던립이라는 조사 기자였죠. 린다는 모든 증인들이 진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했죠. 외계인 납치 사건보다 더 미친 소리로 들리겠지만 만약 내가 환각을 보고 있었다면 목격자들 또한 나의 환각을 봤다는 건가요?
세 번째 사건은 프레데릭 발렌티치의 납치 사건입니다. 이번 사건은 다른 사건들과는 조금 다르게 납치된 사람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때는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십구 분이었습니다. 조종사 프레데릭 발렌티치는 호주 빅토리아주 무라빈 공항에서 세스나 일팔이 기를 조종해 베이스 해협을 넘어 킹 아일랜드로 비행을 시작했습니다. 목적지까지는 한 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았었죠. 그는 당시 스무 살이었고 보도에 따르면 더 많은 비행시간을 가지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발렌티치는 오후 일곱 시 육 분에서 십이 분 사이 멜버른의 항공교통관제소의 스티브 로비와 교신을 했다고 하죠. 교신 중 발렌티치는 자신의 비행 영역에 항공기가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에 대해 없다고 말하니 발렌티치는 이상한 대형 비행 물체가 네 개의 밝은 빛을 내며 약 천 피트 상공에서 빠른 속도로 비행하고 있다고 하죠. 발렌티치는 그 순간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 일종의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물체가 자신 위를 나르고 있다고 하며 항공기가 아니라고 말하죠. 그는 계속해서 그 물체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물체가 정지해 있는 것 같다고 하며 그 물체가 계속해서 자신의 주변 궤도를 돌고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 물체는 녹색 불빛과 이상한 금속성 물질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하며 겉이 반짝반짝 빛났다고 합니다. 그러다 갑작스럽게 그 물체는 사라져버립니다. 오후 일곱 시 십이 분경 그가 다시 교신을 보냅니다. 내 위에 이상한 비행체가 다시 맴돌고 있습니다. 항공기가 아닙니다. 이게 그의 마지막 교신이었죠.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항공기 사고 조사 요약본에 나오는 이 사건의 사고 원인은 확인되지 않는다였죠. A 우드워드는 발렌티치가 방향 감각을 잃거나 아니면 자살했거나 운석 충돌이 있었다는 추측을 내놓으며 서명했습니다. 한 가지 다른 설은 이천십삼 년의 한 특집 기사에서 나왔죠. 여기에는 발렌티치가 조종사로서 경험이 부족했고 의도적으로 구름 속으로 날아가는 것으로 추정되는 이야기들이 쓰여 있었습니다. 다른 소식통에 따르면 발렌티치는 유에프오에 매료되어 있었고 그가 사라졌을 때 유에프오 스크래프까지 가지고 있었다고 하죠. 어떤 회의적인 의견을 가진 자는 발렌티치가 그 순간 뭔가를 더욱 보고 싶어 했다는 것과 섞여 있다고 보고 있죠.
그러니까 이 말은 그가 인식하지 못한 것을 유에프오라고 쉽게 믿게 되었고 방향을 잃거나 별들을 다른 물체로 오는 빛으로 착각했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다른 소식통들은 발렌티치가 노련한 조종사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세스나 백팔십이 기가 수상 착륙이 가능하고 했을 시 물 위를 떠다닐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역사학자 레그 왓슨은 유에프오 목격에 대한 수많은 보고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시가 모양의 비행 물체를 포함해서 발렌티치가 실종되기 전 두 달 동안 호주 킹 아일랜드 근처에 목격되었다고 하죠. 발렌티치가 사라진 다음날 아침 한 농부가 땅 위를 날고 있는 이상한 비행 물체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 당시 그는 발렌티치의 비행기가 우주선 측면에 붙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게다가 기록에 남아있는 마지막 정보 중 하나는 발렌티치가 저녁 일곱 시에 케이프 오트웨이에 도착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케이프 오트웨이에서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발렌티치가 사라지기 이십 분 전에 하늘에서 이상한 물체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무도 저것이 진짜인지 외계인의 납치가 맞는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목격자의 증언을 넘어 확실한 물적 증거를 얻을 때까지는 외계인과 납치 뒤에 숨겨진 미스터리한 이야기는 알 수가 없을 것 같네요. 현재로서는 외계인이 인간을 납치한 게 맞는지 아닌지는 미해결로 남아있습니다.